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고주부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매매 잘 하셨죠? 네, 아이고 오늘도 <laughs> 우리 정말 재미있게 매매하면서 어, 수익 냈는데 오늘 종가 들어간 거 있죠, 여러분. 오늘 종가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다 말씀드렸거든요. 아, 종가 종목 요거요, 여러분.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엄청 크게 갈 거예요. 어. 최소 팔십에서 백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잘 안 하죠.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먹고 빠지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보세요. 조만간에 하이트론처럼, 아, 그죠? 하이트론 또는 자, 어떤 종목하고 같은 거냐면 어, 코미코, 코미코, 코미코의, 아, 아니요, 아니요. 코미코가 아니고 코이즈, 코이즈였나? 음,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아, 그리고 일성건설, 일성건설 요 자리 보세요. 요 자리, 요거, 요거 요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예. 오늘 종가 들어간 종목, 이 방에 계신 분들한테만 말씀드렸는데, 아, 조만간에 제가 종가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크게 갈 겁니다. 그거 하나 체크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어, 이 방에 들어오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내일서부터 우리 매수 들어갈 거니까 오늘 종가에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내일 오전에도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꼭 오셔서 어, 크게 한방 먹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아, 무료로 드릴게요. 음. 자, 오늘의 체크 포인트예요. 재건주. 여러분, 재건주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거 놓치지 마시라고요. 이거 틈새 시장 공략해야 됩니다. 남들 다 에이아이 보고 있고 또 어? 로봇 보고 있고 어, 다 이러고 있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우리는 틈새 시장 공략해야 됩니다. 어, 이래가지고서는 우리가 들어가가지고 다 수익 내고 있었어요. 자, 뭐냐 그러면 푸틴하고 젤렌스키가 평화를 원한다라고 서로 어, 같은 뜻을 내비쳤어요. 그래서 지금 십사 일에서 십육 일 뮌헨에서 종전 시나리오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어, 이, 이, 이 뭐야 점괘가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트럼프도 어 좋다 좋다 그래 그렇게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미 고위급 우크라이나에 가가지고 현재 물밑 조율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조만간에 이슈 나오면 날아가는 거예요. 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영상 후반에서도 여러분들 뭐예요? 매매기법 무료로 공유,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곧 종료 예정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매매기법 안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보너스 종목 요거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이거 이십 퍼센트 아니에요. 아, 이십 퍼센트 아니고 더 크게 먹을 겁니다. 팔십에서 한 백 퍼센트 보고 있어요. 아, 요거 조만간에 인증할 테니까 이거 보너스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미 이 방에서는 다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이거 크게 갈 거니까 무조건 매수해 놓으시라고. 안 가는 거 정리하고 나서라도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이이구육 팔칠칠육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다 보내드릴게요. 어, 다, 어, 내일서부터 어, 다음 주에까지도 여러분 매수 계속 해 놓으셔야 돼요. 금방 뜹니다. 며칠 내에 뜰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세력 기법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작업하는 거 찾아놨어요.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우리 재건 관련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동 가지고 왔습니다. 대동. 자, 대동이요, 여러분. 어, 얼, 지금 얼만큼 상승 나왔어요? 오늘? 오늘만? 오늘만 얼마만치 상, 우리, 우리 어디에서 대응했어요? 여기서 대응했죠. 만 이천 원. 기억나십니까? 제가 기억 안 나실 것 같아갖고 영상 그대로 갖고 왔어요. 보세요, 여러분. 어. 여기에서 만 이천 원, 만 이천육십 원일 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진입하셔야 된다고. 그죠? 이거 여러분들 무료로, 어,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어떻게 됐어요? 만 이천 원. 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죠? 이렇게 상승 나왔어요. 오늘만 몇 프로예요? 오늘만 십구 퍼센트입니다. 오늘만. 그런데 얘가 윗꼬리를 줬죠. 이렇게 윗꼬리 줬잖아요. 기회가 다시 왔다. 이거 놓치신 분들은 다시 따라만 하시면 돼요. 따라만 하시면 된다. 이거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예? 이거, 이거, 이거 검증해 드리잖아요. 지금 이거, 이거, 이 영상으로 이걸로. 그죠? 이거 제 영상이 제 차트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자, 대동입니다. 대동. 자, 이 대동은요, 여러분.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도 되어 있는데 농기계 전문 업체잖아요. 농기계. 어. 우크라이나의 이 농기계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대동이 엄청나게 큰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어, 이러한 어떤 이슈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을 좀 가, 관심을 갖고서 계속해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데 이미 크게 여기, 여기에서 만약에 얘가 보세요. 양봉으로 이렇게 차 있었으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유 왜 이때 안 따라 하셨어요 라고 하고 끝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윗꼬리가 싹 달렸죠? 그죠? 이렇게 꼬리가 달렸단 말이에요. 이거는 여러분 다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잡힌다라고 하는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온 거예요. 어? 지금요 오늘의 저가 라인 있잖아요. 요, 요, 여기를 저는 기준으로 잡을 건데 요렇게 기준 잡아놓고 대응할 겁니다. 추가적인 상승 나와요. 제가 조만간에 이 영상 다시 캡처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여러분 내일서부터 다시 대응 시작할 거니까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좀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려요. 이 방에 계시는 분들 다 매일같이 수익 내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어? 이거 현대건설도 보세요.
이거 놓치지 마세요. 어, 말씀드려가지고 어떻게 현대건설 이렇게 갔어요 지금. 그죠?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하나 놓치지 마시고 매매하시면 혼자서도 매매할 수 있겠지만은 어정쩡한 유료방 안 가셔도 됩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대동이에요, 대동. 예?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세요. 제가 길게 말씀 안 드리고 이 방에서 제가 아침마다 생방송 진행하죠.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생방송? 자, 여기 옆에 지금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 이거 오전에 제가 생방송 진행하는 거예요. 이 방송을 보시면, 이 방송 보시면은요, 제가 오늘은 어떤 거 들어가세요, 어떤 거 들어가세요, 어떤 거 들어가세요 하고 이 안에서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영상 보시고 나서 진입하셔서 수익 챙기시면 되는 거예요. 진입하셔서 수익 챙기시면 되는 거라고. 아시겠죠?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 신청하시기 바래요. 자, 영상 하단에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어. 그러면 제가요, 여러분, 단기 이십 퍼센트짜리는 보내드릴 건데요. 단기 이십 퍼센트짜리 먼저 하나 보내드릴 건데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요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거예요. 트럼프가요, 우크라이나에다가 군사 지원을 해줬던 대가로 돈 대신 희토류를 달라라고 어, 요청을 얘기를 했어요. 이거 만약에 종전되잖아요. 우크라이나 이거 줘야 됩니다. 이거 이슈 뜨잖아요. 이 관련주 이렇게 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엄청난 종목 하나 발굴해 놨습니다. 찾아놨어요. 이거 놓치시면은 저도 먹는, 못 먹는다라는 소리 들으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특사까지 보내면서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여기에서 만약에 이 칠백이십육조 원입니다. 칠백이십육조 원의 가치의 희토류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엄청 뜰 겁니다, 관련주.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대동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요 관련 종목 최소 이십 퍼센트 봅니다. 최소 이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우리 대박주 최소 백 퍼센트 보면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까지는 무난하게 수익 낼 수 있다. 요 종목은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께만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너스 받아가시고 보너스에다가 요거까지 받아가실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어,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이거 조만간에 이 종목 인증합니다. 인증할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매매기법 설명해 드릴게요. 매매기법 꼭 배워가시기 바라고요. 조만간에 종료됩니다. 더 이상 오픈 안 할 거예요. 아시겠죠? 참고해 놓으시고 꼭 함께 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어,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어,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일 번이었죠. 매매기법 일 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일 번이었죠. 일 번. 일 번하고 어, 이 이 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이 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오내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오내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십오 퍼센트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아, 오 퍼센트짜리, 뭐 칠 퍼센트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종가 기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조, 어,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아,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어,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어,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 주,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어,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어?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어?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오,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백 퍼센트 수익을 낼 때 우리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을 가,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어, 창번호 공일팔일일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종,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십오 퍼센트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일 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외워, 외워 놓으셔야 돼요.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 자, 일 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일 번 패턴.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삼 번 패턴이에요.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아이고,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어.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어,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음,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일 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일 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이십 퍼센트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요거 일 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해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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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어. 일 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일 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일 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어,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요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이십 퍼센트죠. 종가. 그죠? 십오 퍼센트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십팔 퍼센트짜리죠? 십팔 퍼센트 나오고 얘는 뭐예요? 이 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일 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나누, 뭐, 더하기를 하고, 이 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어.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일 번 패턴 나왔죠? 일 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구백 원이 나오는 거예요. 구백 원. 그래서 구백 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일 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팔백오십 원 나오더라고요. 팔백오십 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구백팔십삼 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구백팔십삼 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구백팔십삼 원. 그래갖고 우리가 이게 구백팔십삼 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알티 하나만 더 볼게요. 지알티. 자, 지알티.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일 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이십 퍼센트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십오 퍼센트 이상 딱 간 것만, 어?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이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어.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피디에프 파일 세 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이구육 팔칠칠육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 겁니다. 일 번 매매기법 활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승률 굉장히 높고요. 제가 이 방, 이 방식으로 요 무료방에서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어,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아, 여러분 좀 올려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꼭 한번 올려주시, 어, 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하셔서 꼭 많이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우리 천, 천백 명밖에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조회수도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 좋아요도 한 번도 안 눌러주시고, 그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받아가세요. 정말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